반갑습니다. 페페 홀더분들. 오늘은 페페코인의 최신 소식들을 총정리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페페코인이 밈코인 시장을 강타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5월 21일 기준 페페코인이 지난 한 달 동안 106.4% 상승하며 시가총액 61억 달러를 돌파, 암호화폐 순위 25위권에 안착했는데요. 특히 5월 12일 14.9% 급등과 일주일간 75%의 상승으로 비트코인 강세장의 혜택을 톡톡히 누렸죠. on-chain 데이터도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5월 12일 10.52 밀리언 달러 순유입에도 불구하고 거래소 순입출금이 이틀 연속 음수로 투자자들이 보유 심리를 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적 신호들은 페페코인이 0.02K를 돌파할 준비가 됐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페페코인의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더 중요한 소식들을 알아보기 전에 제가 근심 걱정 많으실 우리 홀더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한 선물 먼저 드리고 영상 이어가 볼게요. 올 한 해 가장 기대가 되는 밈코인 5가지를 여러분들께 10,000개에서 100만 개 무료로 드릴 건데요. 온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사비로 준비한 이벤트고요. 010-9627-3205 이 번호로 토큰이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2025년 굉장한 상승을 예상하는 밈코인 5가지 중 하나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밈코인 종류는 베이비도지, 봉크, 시바이누, 페페, 뮤코인 중 하나고요. 제가 정말 여러 가지 따져가며 고심 끝에 고른 밈코인 대장 종목들이니 올 한 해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량은 말씀드렸다시피 10,000개에서 100만 개 사이고 빨리 연락을 주시는 홀더분들께 더 많은 수량을 보내드리니 늦지 않게 빨리 연락 주셔야 더 많은 개수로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에 선물 하나 더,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밈코인 5가지 중 하나의 종목은 무조건 바로 보내드리고 그중 추첨을 통해 당첨된 10분에게 이더리움 코인을 추가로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더리움 코인은 트럼프 대통령과 미 정부가 공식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전망이 굉장히 밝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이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절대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이 드리는 감사 이벤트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오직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 뿐이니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 가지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먼저 페페코인의 현재 시장 흐름을 짚어볼 텐데요. 2023년 4월 페페코인은 거래소에 상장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때 단돈 4만 원으로 700억 원을 번 투자자가 등장하며 엄청난 관심을 받았죠. 하지만 이후 가격 조정이 지속되면서 일부 투자자들은 실망감을 느끼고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페페코인에 대한 전문가들의 생각은 또 다릅니다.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자면 최근에는 페페의 on-chain drive 프로젝트가 공개되면서 유동성과 영향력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고 특히 2025년 2월 페페 mainnet에서 페페 테더 ETF가 공식 출시되면서 시장에 큰 관심을 끌었는데요. 이 ETF를 통해 기관 투자자들이 유입될 수 있는 큰 계기로 보고 있습니다. 일론머스크가 페페의 초상화를 자신의 트위터 프로필 사진으로 설정하며 단 몇 시간 만에 페페코인이 500% 이상 폭등하는 사건 또한 벌어졌는데요. 가장 흥미로운 점은 최근 고래 세력들이 페페코인을 대량 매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231억 원 규모의 페페코인이 매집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고래 세력들은 일반적으로 저평가된 구간에서 대량 매수를 진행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페페코인이 무조건 다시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만 보지 마시고 장기적 관점으로 페페코인을 단돈 10만 원이라도 묻어두신다면 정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4만 원으로 700억 원을 번 투자자도 다들 안 될 거라 했지만 3년 동안 페페코인을 보유했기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죠. 즉 밈코인은 단기간에 오르기도 하지만 강력한 상승과 큰 수익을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고 정확한 타이밍에 매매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전문가들이 아닌 우리들 입장에서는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페페코인의 매수, 매도, 추가 매수 등등 정확한 매매 타이밍을 잡기가 여간 쉬운 일이 아닌데요. 가격 상승에 가장 큰 힌트가 되는 대형 고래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며 어떤 타이밍에 포착될지 스스로 혼자 알기란 너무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제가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게 바로 매매 타점 검색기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 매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고래 세력들의 매집력 파악입니다. 고래들이 대규모로 매집을 시작하면 급등할 신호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런데 이런 고래들의 신호가 언제 어떻게 변동될지 모르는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사실 그 신호를 혼자 분석해가며 파악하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열심히 검색해서 이런저런 영상도 많이 보시고 하는 걸 텐데요. 이 검색기는 고래들의 매집 신호부터 매도 신호까지 자동으로 감지하고 심지어 목표가까지 예측해 줍니다. 복잡한 투자 지표나 차트를 전혀 분석할 필요 없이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신호가 이 검색기에 포착된다면 상장이 임박했다는 걸 바로 쉽게 파악할 수 있죠. 바쁜 하루에 하루 종일 24시간 코인 차트 분석 지표 공부하며 보고 있기는 솔직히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검색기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를 알아서 딱딱 알려주다 보니 잘 알지도 못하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어려운 것들이 전부 필요가 없습니다. 이 검색기 하나로 인해 여러분들의 삶의 질이 정말 달라질 것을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무료로 배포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9627-3205 이 번호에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절대 어떠한 금전적 요구 10원 하나 없이 바로 보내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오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4월부터는 공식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그 전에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 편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가세요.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 심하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아야 리스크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상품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도구입니다. 2025년이 엄청난 불장일 거라고 다들 예상하는데 이럴 때 미리미리 준비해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야 바짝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지금 보시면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지금처럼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약 120% 가까운 수익을 기록했는데요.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실제로 저는 한 달 동안 단 한 번의 손실도 없이 모두 수익을 냈습니다. 단기 매매에서도 꾸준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고 소소하게 들어가서 계속 수익 중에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 적중률 또한 정말 뛰어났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당당하게 한번 사용해보셔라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게다가 바이낸스뿐만이 아니라 이번 업데이트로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국내 거래소 사용하시는 분들도 한번 받아가셔서 사용해보세요. 딱 한 달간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테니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627-3205 번호로 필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받아보셔서 엄청난 적중률 직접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개인정보 노출도 일절 없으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무료이니 한번 받아보셔서 아, 검색기라는 게 이런 거구나 경험해보시는 것 또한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대신 한번 사용해보시고 수익 톡톡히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인증까지는 아니더라도 후기 정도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2025년 코인 시장 전체가 큰 불장일 거라 다들 예상 중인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미리미리 기회 잡으시고 준비하셔서 이번 황금장 놓치지 않고 편하게 큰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만족스러운 후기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